이 경매 물건 정말 괜찮은 기회일까요? 일억 오천만 원의 통 건물 열두 칸? 그렇습니다. 전세가격 일억 오천만 원이 아니라 원룸 통 건물 열두 칸짜리 건물입니다. 그럼 이 건물의 한 달 수익은 얼마나 될까요? 감정가 삼억 이천삼백만 원대에서 반값까지 떨어진 일억 오천팔백만 원대에 시작합니다. 건령 이십이 년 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삼 층 건물로 외벽은 화강석 및 외장 타일로 되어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연식에 비해 양호한 상태를 보입니다. 특히 계단과 복도까지 잘 관리되어 있어 대수선 필요 없어 보입니다. 물론 옥상 방수공사는 낙찰 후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경매 물건이 위치한 곳은 구미시 구평동으로 국내외 대기업들이 가동 중인 국가산단 이 공단과 삼 공단에 인접해 있고 학하공단도 지척에 있습니다. 칠곡군 석적 중리와 사 공단 배후지역인 옥계동을 연결하는 우회 도로가 개통되어 있어 교통이 편리하고 상업적 수요가 높은 지역입니다. 사건 정보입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사 타경 일일구육일 원룸 다가구 주택으로 소재지 경상북도 구미시 구평동 사육삼 다시 일사, 토지 면적 백팔십삼 제곱미터 약 오십오 평, 건물 면적 삼백십 제곱미터 약 구십사 평으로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 대상입니다. 건축물 평면도 보시겠습니다. 일 층부터 삼 층까지 구조는 동일하며 층마다 네 개 호실씩 설계되어 있습니다. 전면 두 호실은 미투 구조로 방과 주방이 구분되어 있어 임대 시 선호도가 높아 월세를 조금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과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거주 여부가 확인되지 않은 대항력 없는 임차인 한 명이 있으며 토지와 건물, 이천십오 년 이월 십일 말소 기준 권리 후의 권리들은 모두 소멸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이 물건의 수익을 보겠습니다. 각 층마다 원룸 두 개, 보증금 오십만 원에 월세 십오만 원, 미투 두 개 보증금 오십만 원에 월세 십팔만 원으로 책정. 총 보증금 육백만 원에 가능 총수익 백구십팔만 원으로 최저가 일억 오천구백여만 원에서 대출 팔십 퍼센트, 일억 이천칠백만 원을 받으면 투자금은 이천육백만 원. 이 투자금으로 육십사 점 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거래가 기준 거래 사례와 비교 사례를 살펴보면 약 일억 팔천만 원 싸다는 사실, 거기에 임대 책정 내역도 세놓기에 부담 없는 금액으로 책정해 보았습니다. 잠깐만요. 이 층 창문 너머로 실내 곰팡이가 보였으니 보수 작업에 필요한 예산을 고려해 놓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물건이 가진 잠재력은 충분하니 기회가 될 때 찬스를 잡는 게 중요합니다. 한 지역에서 오랫동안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원룸 다가구 주택, 임대, 매매, 경매, 그리고 관리까지 도움이 될 수 있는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경매나 급매물, 알짜 매물에 관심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